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리퍼 존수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해볼 영상은 바로 special 아이템 라나엘 무기를 한번 직접 엑지 재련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어, special 아이템을 일단 지재련하기 위해서는 소울룬과 자연석 필요한데, 저는 이제 조합서를 통해서 직접 제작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울룬과 자연석은 자이드 마을 여기 마크와 마커스에게 이제 오셔서 직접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흠. 자, 그러면은 먼저 자연석부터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연석은 총 네 개의 이제 조합서권이 있는데, 저는 일 권과 어, 이 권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요 두 개로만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권 넣어 주시면은 요 다이아몬드, 요 red wire, blue water, green wood, yellow iron, 이렇게 화수, 목, 금요일에 속성석과 다이아몬드, 그리고 삼백육십만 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준비되셨다면은 인 조합을 시작하시겠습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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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요렇게 자연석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자연석 이 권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합시다. 어, 똑같이 다이아몬드, red wire, 그 다음에 brown soil, white spirit, 그리고 black orb가 들어갑니다. 화, 목, 일, 월 이렇게 네 개 준비해 주시고 가격 똑같이 삼백육십만 원. 준비되셨다면은 똑같이 확인해. 자, 조합 시작하시겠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짠! 짠! 자, 이렇게 자연석 두 개 만들어 졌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소울룬을 한번 직접 또 제작해 봅시다. 자, 마커스에게 와서 소울룬 이제 제작해 볼 건데요. 자, 소울룬 조합서 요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종류가 요거 하나 넣으시면은 red, blue, black, white 이렇게 네 개와 똑같이 다이아몬드 삼백육십만 원 들어갑니다. 자, 준비되셨다면은 가봅시다. 자, 확인 조합을 시작하시겠죠. 음, 조합 짜자잔.
자, 요렇게 소울룬까지 다 만들어 졌습니다. 어허. 자, 이것으로 재료 준비는 어느 정도 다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어, 개수가 살짝 모자라지만 그 모자란 개수는 지금 바로 채워서 이제 스페셜 아이템인 라나엘 무기를 한번 지재련 해보도록 합시다. 음. 자, 그럼 이제 라나엘 무기 어, 스페셜 아이템 재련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재료는 다 준비를 해 놓았거든요. 지금 소울룬 세 개, 그리고 자연석 두 개, 어, 그리고 촉매템들, 그리고 스페셜 이제 G제련석 요렇게 있으면 됩니다. 자, 드디어 밝혀지는 라나엘 무기, 과연 어떤 것을 재련할 것인가? 짠! 갑시다. 자, 먼저 재련석 넣어주면은 요렇게 재료 들어가고, 무기는 라나엘의 치바이핸드, 어, 광검사 무기죠. 자, 여기에 촉매템 두 개, 세 개, 자, 육 강 네 개 전부 육 강이고요. 요거 네 개와 핑크 다이아몬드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면은 백 퍼센트, 어, 최소 성공 확률 이제 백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어, 뭐 하시고 비용 이억 칠천팔백만 원 갑시다. 자, 자, 짠, 짠, 차! 자! 요렇게 라나엘 치바이핸더 엑지가 만들어 졌습니다. 어, 음, 야, 제 생애 첫 라나엘 무기
이제 제 겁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야, 완전 이뻐.